게슈탈트 심리 기반으로 보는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진짜 도움되는 다섯 가지 회복법. 하나, 침대 옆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 하나만 해보세요. 일어나기 힘들다면 이불 속에서 발끝만 움직여 보세요. 작아도 행동은 시작입니다. 둘, 생각은 멈추고 감각에 집중하세요. 머릿속 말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들리는 소리나 피부에 닿는 감각을 느껴보세요. 셋, 뭘 하든 시간 제한을 두세요. 삼십 분만 버텨보자. 삼 분만 씻어보자. 제한이 있으면 시작이 쉬워져요. 넷, 오늘 해야 할 일 중 하나만 정하세요. 모두 못해도 괜찮아요. 오늘은 하나만 하면 충분합니다. 감정을 바꾸려 하지 말고 존재하게 두세요. 불안은 무기력, 할 감정이 아니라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존재입니다. 오늘의 나를 괜찮다고 인정해주는 것, 거기서 회복은 시작돼요.